듀엣 나이트 어비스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오늘 영상은 연옥도의 도전, 보물지도, 판신, 탐험의 증표를 모두 수집하는 영상입니다. 탐험의 증표 같은 경우는 시끌벅적 판매장에서 교환할 수 있죠. 시프트 모듈과 문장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판신 같은 경우는 마령 경험치를 주는 얌얌크림을 줍니다. 연옥도의 탐험의 증표는 11개, 판신은 3마리, 보물지도는 4개입니다. 제 본계정은 다 캐둔 상태라서 영상을 찍기 위해 다른 계정으로 들어온 상태입니다. 제가 맵을 쭉 돌아다니면서 수집해 보겠습니다. 영상 그대로 따라 하시면서 맵을 탐험하시면 됩니다. 네, 첫 번째 마령이었고요. 다음 도전 위치입니다. 여기 대놓고 탐험의 증표가 하나 있고요. 다음 여기 밑으로 가시면 두 번째 탐험의 증표가 있습니다. 보물지도 하나를 먹었고요. 여기 앞에 탐험의 증표가 보이네요. 세 번째 탐험의 증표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판신을 먹으러 가봅시다. 이 두 번째 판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격을 하면은 이렇게 뜹니다. 이렇게 공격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저기 보이죠? 네 번째 탐험의 증표 먹었습니다. 그 다음에 비콘을 타서 이동해 주십시다. 이제 세 번째 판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계속 추적하시면 돼요.
판신 3마리 다 모았고요. 다섯 번째 탐험의 증표입니다. 그리고 이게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찾은 증표거든요. 마지막 하나가 안 보여가지고 계속 헤맸어요, 저도. 여섯 번째 탐험의 증표고요. 아, 일기 들어왔네요. 깜짝이야. 재료가 들어와가지고. 그리고 일곱 번째 탐험의 증표고요. 일곱 번째 맞나? 어쨌든 여기 도전 하나 더 있고요. 여덟 번째 탐험의 증표입니다. 그리고 밑에 이 업적 비슷한 게 있어요. 흩어진 일기가 있네요. 여기에도 도전이 있고요. 여기에도 도전이 있습니다. 보물지도 먹었고요. 탐험의 증표 있습니다.
다시 비콘으로 이동해 주시고요. 탐험의 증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보물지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탐험의 증표 다 먹은 건가 이제? 잠시만요. 아, 다 먹은 것 같네요. 11개 먹은 것 같아요. 원래 상점 탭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저는 메인캐를 안 밀어가지고 볼 수가 없네요. 그리고 여기 악보가 하나 있습니다. 외나무다리. 그리고 업적까지 한번 챙겨보도록 할게요. 안 주면은 업적이 완료된 건가? 한번 봅시다. 아, 완료됐네요. 다가오는 폭풍. 자, 이렇게 보물지도 4개를 먹었습니다. 이 보물지도 발굴 위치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여기가 연옥도 두 번째 보물상자네요. 발굴해 주시면 되고요.
여기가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마 네 번째일 거예요. 보물지도 네 번째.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아, 네 번째 맞네요. 네 번째예요. 폭포 아래에 있다네요. 그러면은 아마 저게 1번일 거예요. 보물지도 1번까지 완료한 상태고요. 지금 하나 남았죠? 비콘을 타줍시다. 아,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말을 잘 못하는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. 말을 하면 기침이 나와가지고. 아, 여기 있네요. 이렇게 해서 보물지도 4개와 판신 3마리, 그리고 탐험의 증표 11개까지 해서 연옥도 파밍해봤습니다. 누락된 부분이 있어서 추가하겠습니다. 여기에도 판신이 있고요. 이 여신상 손에 여신상 보석이라고 해서 특수한 아이템도 있습니다. 그냥 상점에 파는 용도인가봐요. 그리고 이곳에 악보가 있고요. 위치는 여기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첫 번째 흩어진 일기가 있습니다. 업적을 보시면은 모든 흩어진 일기 수집이 완료됐죠?
그리고 이곳에 악보가 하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은 아마 론샤를 찍을 것 같고요. 거기도 분량이 꽤나 커가지고 좀 걱정이긴 한데 제가 한번 샅샅이 살펴보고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